안녕하십니까. 얼굴을 읽어주는 홍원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학회에서 제일 오랫동안 강의를 많이 했었던 이마 내시경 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술 직후 인터뷰를 먼저 보시겠습니다. 이마 내시경으로 거상술 끝났는데 어떠세요?
어, 너무 좋아요. 아니 진짜 통증도 없어요. 너무 좋아요.
지금 하루만 이게 저희가 이렇게 붕대 감아놨는데 이따 저녁에 출근하실 거예요?
네네네. 예. 예, 일곱 시요.
그럼 여섯 시에 그냥 풀으세요.
네네.
수술 당일날 출근한다고 하셔서 저녁에 그냥 다 풀으라고 했습니다. 옛날엔 저희가 이거를 감지도 않았었습니다. 거울 보시고 좀 어떠세요?
마음에 들어요. 근데 붓기도 좀 많이 안 부은 것 같아요.
네.
근데 내일 멍들까요?
이게 그래도 수술이니까 지금은 전혀 없어요.
네.
근데 수술을 중에는 하나도 피가 안 났고 짝이 있는 것도 전부 다 세척해서 지금 하나도 없어요.
아, 그래요. 예. 아, 네.
근데 이제 멍이 언제 드냐면은 첫날 그 사이에 들어요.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laughs> 네, 그래요.
마음에 들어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네. 그리고 이분은 이마 필러 때문에 고생하시던 분이었습니다. 필러가 빠지지 않아서 다시 넣고 더 심해져서 다시 녹이고 다시 넣고를 반복하시다가 이마 내시경 수술을 통해서 많이 개선시킨 겁니다. 두 번째 분은 좀 더 젊은 분인데 수술 다음날 인터뷰입니다. 어저께 이마 내시경 수술하셨는데 간밤에 혹시 마취 풀려서 아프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하나도 안 아팠어요. 그래서 게임하고 <laughs> 일하고 그랬어요.
아니 근데 밤에 밤새 일도 하셨다고요?
네.
무슨 뭐 출근하신 건 아니시죠?
재택으로 여섯 시간 정도 일했어요.
아, 뭐 일하시는데 불편하고 그런 건 없으셨고요.
네. 붓기도 있는데 눈도 커져 가지고.
위에 이마 내시경 수술이 전후 사진이 궁금하신 분은 이쪽에 링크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떻게 이렇게 통증 없이 할 수 있느냐? 일단 가장 중요한 점은 마취사고의 가능성을 없애는 것입니다. 깊은 수면 마취는 삼십 초, 나머지는 전부 얕은 수면, 혹시라도 수면 무호흡이 있으면 마취를 아예 꺼버립니다. 그래도 아프지 않으면 안 깹니다. 그래서 마취 사고 없이 안전하게 수술하려면 완벽하게 안 아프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단 삼십 초 만에 수면 마취 동안 완벽하게 안 아프게 하는 그런 기술이 있습니다. 그 여파로 수술이 끝나고 깨서도 아파하지 않습니다. 다음날도 아파하지 않고 있습니다. 가끔 일부에서 첫날 밤에는 마취가 완벽히 풀리면 살짝 지끈지끈하다는 분이 있는데 그래도 아파하신 분은 못 봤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손상을 최소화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일단 피가 안 나게 수술해야 되고 살짝 나도 수술 끝날 때 완벽하게 세척해서 피 한 방울 남기지 말아야 합니다. 수술을 거칠게 넣고 진물이 많으니까 이런 드레인을 넣는 경우가 있습니다. 진물을 빨아내더라고요. 그런데 여기 대롱이 얇아 보이잖아요. 그래도 요거만큼 리프팅에 손해를 봅니다. 그래서 한때 제가 한 일 년 정도 넣었었는데 지금은 전혀 넣고 있지 않습니다. 수술을 그냥 깔끔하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시경이 들어가는 구멍 개수도 극단적으로 줄여야 합니다.
원래 이 수술은 다섯 군데를 내시경을 뚫습니다. 여기 중앙 내시경 포트, 그 다음에 이쪽에 메인 수술 구멍, 그 다음에 여기가 곡면이기 때문에 바깥쪽에 두 군데를 해서 도합 다섯 개를 뚫고서 내시경 수술하는 게 수술의 원형인데, 저도 십오 년 전에는 다섯 개의 내시경 구멍이 필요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삼 년도에 강의 슬라이드 보면은 벌써 중앙 채널이 완전히 없어졌습니다. 간혹 수술 효과가 떨어지는 분들이 중앙에 엔도타인 하나 더 걸고 나는 더 잘해줬어 하는 분들이 있는데, 실제로는 두 개로 충분합니다. 근데 효과가 떨어지니까 자꾸 중앙에 하나 더 걸면은 더 좋아질 줄 아시는데 멍 붓기 때문에 효과가 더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도 서울 강남에서 이마 엔도타인 수술, 수술 라이브를 시행했었습니다. 리프팅 수술 라이브 시연을 지금은 작고하신 일본의 안면거상술 대가 요자 선생님과 함께 해서 굉장히 영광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자 선생님은 안면거상 하시고 저는 이마 내시경을 라이브 시연을 했었습니다. 이 장면을 보시면 이 수술의 성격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무도 수술자를 보지 않습니다. 내시경 화면을 보고 있습니다. 내시경으로 속으로 다 수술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당시에 옆에 채널 두 개가 이 점 오 센티미터였거든요. 그런데 오 밀리미터로 줄였습니다. 옆에 사이드 채널이 오 밀리미터가 되면은 만약 피가 나기 시작하면 지혈은 불가능합니다. 어디 이렇게 자꾸 지혈할 수가 없거든요. 오 밀리미터인데. 그래서 이때 혈관 투시기하고 정밀 혈관 초음파를 통해서 바닥을 전체를 다 싹 다 보고 들어가서 굴착공사하는 지점들을 저희가 설정을 하셨습니다. 라이브 수술 장면을 보시면 사이드 채널 오 밀리미터가 보이시죠? 다른 병원의 이 점 오 센티미터에 비해서 현격하게 줄인 겁니다. 단 오 밀리미터만 가지고도 수술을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도는 옆쪽에 있는 오 밀리미터가 있던 포트도 완전히 완전히 없앴습니다. 그래서 위쪽에 두 군데서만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잘 보시면은 이마가 굉장히 곡면이 돌아가 있기 때문에 위쪽에 두 개로만 수술하기에는 이쪽 처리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가능하지 않은데 새로 개발된 기술뿐 아니라 수술 기구의 개조가 좀 들어가 가지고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마 내시경 수술의 사이드 채널을 이 점 오 센티미터에서 오 밀리미터를 줄이고 다시 그 오 밀리미터를 완전히 없앴는데 십 년의 세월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두 개로만 하니까 멍 붓기가 더욱더 극단적으로 줄었습니다. 그래서 일반 병원들은 마취학과 tumescent를 이 전체 지역에 까는데 이백 씨씨를 넘게 사용합니다. 하지만 저희 병원에서는 극단적으로 용액을 쓰지 않아서 여성은 십삼 씨씨 내외, 남자는 십오 씨씨 내외로 수술하고 있습니다. 격차가 상당하죠? 제가 최고 기록은 단 팔 씨씨로 수술한 적이 있습니다. 극단적으로 용액을 안 써야 안 붓습니다. 이 부분이 띵띵 불면 아무리 당겨도 여기 부딪혀서 안 당겨집니다. 이 부분이 얇은 상태를 그대로 유지해야 바짝 당길 수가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용액을 지속적으로 줄여서 다른 병원에서는 이백 씨씨 넘게 사용한 것을 최고 기록 팔 씨씨로 수술하게 된 것입니다. 여기 부분이 원래 이마가 함몰이 있거든요. 그 부분이 허공으로 붕 뜨게 됩니다. 빈 공간이에요. 우리가 혈액 섞이는 진물이 들이차잖아요. 처음에 열흘까지는 누르면 꿀렁꿀렁 합니다. 한 십 일 정도 지나면은 이제 누르면 안 나와요.
찰흙이 된 거죠. 삼 주가 지나면 완전히 자기 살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울퉁불퉁함도 전부 메워서 이 빈 공간의 체적만큼 부드럽게 앞으로 나오게 됐습니다. 이 젊은 분도 이마가 뽕긋 나왔죠. 그리고 중년 이 여성분도 이마가 뽕긋 나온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분은 여기가 함몰이 굉장히 심한 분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여기를 채우려고 상담 오셨는데 본인 생각에도 여기 필러나 지방을 넣으면 안 되겠는 거예요. 너무 양이 많으니까. 지난번에 제가 물에 필러를 넣으면 밑으로 가라앉는 거 보여드렸죠. 무겁습니다. 지방은 물에 넣으면 위로 동동 떠요. 필러보다 훨씬 가볍죠. 그래도 지방도 이렇게 많이 넣으면 이 무게가 결국 내리 눌러서 눈이 처지게 됩니다. 빨리 처지게 돼 있어요. 여기 꼭지점과 여기 꼭지점을 전부 직선을 펴서 자기 조직으로 어떤 것도 넣지 않고 이 부분을 전부 다 채운 사진입니다. 이렇게 안 붙게 바짝 당길 수 있으면 이마에서 어떤 울퉁불퉁함이라든지 모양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이 수술 하나로 전부 커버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수술을 하지만 사실 이 수술이 제가 강의를 가장 오래 한 수술입니다. 그래서 연도별로 점점 점점 발전이 와서 지금 이렇게 샤프한 곡면을 전부 다 두 개로만 수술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자신 있는 수술이라서 오늘 여러 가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회복기를 보시고 아, 이렇게도 수술이 가능하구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